여기가 바로 울프 영지야. 몬드 사람들이 여길 오는 일이 거의 없다고 들었어. 몬드성과 가까운데도 원시 생태를 유지하고 있어. 자연의 법칙이 모든 걸 다스리는 곳이지. 이른바 약육강식의 세계지. 슬라임마저도 거대하다고. 봐! 저렇게나 커. 우와! 계속 커지고 있어. 고, 고마워. 아, 울프 형제의 늑대들이 왔다. 빨리 도망쳐!
걱정 마. 늑대는 내 친구야. 근데 너희는 누구지?
우리는 그냥 평범한 여행자야.
평범하지 않아, 너희들. 익숙한 냄새가 나.
익숙한 냄새라고?
기사단 맞지? 기사단에 친구가 있어. 나는 레이저야.
너도 페보니우스 기사단인 거야?
기사단과는 아무 상관없어.
으아.
아, 늑대들, 내 가족이야.
가족?
가족. 날 길러주고 함께 생활해온 가족.
아무래도 엄청 복잡한 사연이 있을 것 같네.
다들 날 탓하고 있어. 너희를 돕느라 위치가 노출돼서 멧돼지 놓쳤어.
그랬구나. 그럼 여행자가 멧돼지 잡는 걸 도와줘야겠네. 여행자도 꽤 잘 잡거든.
그, 그럴 필요 없어. 기사단의 친구가 나서면 늑대들은 굶게 돼.
사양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봐. 봐봐, 우리가 해냈어.
고마워. 하지만 우리가 나섰다면 대여섯 마리는 잡았을 텐데 오늘 늑대 몇 마리는 굶겠어.
<laughs> 음...
신경 쓰지 마. 고마워. 너희가 기사단의 그 빨갛고 뜨거워 보이는 여자의 어, 친구보다 대단해. 그 애가 나섰으면 산이 온통 불탔을 거야. 돼지는 한 마리도 못 잡고. 나는 가봐야겠어. 요즘 여긴 위험해. 너희들 조심해야 해.
정말 특이한 사람이야. 방금 말한 그 기사단 친구 있잖아. 붉은색의 뜨거운 소녀. 누구인 것 같아?
아, 페이몬과 여행자구나. 무슨 일로 날 찾는 거야?
안녕, 엠버?
어? 너 되게 한가해 보이는걸?
으, 뒤에 무슨 말을 할지 너무 뻔해.
내가 요즘 너무 바쁜 거 있지. 정찰기사는 책임이 막중하잖아. 어때? 너도 도울래?
그 말 할 줄 알았어.
최근 늑대무리가 주정뱅이 협곡 주변의 운송행렬을 습격하기 시작했어. 늑대무리가 위험하긴 해도 그들만의 원칙이 있다는 건 너도 알지? 몬드의 늑대가 크라운 마운틴과 울프 영지를 벗어나는 일은 거의 없어.
응, 생태 환경은 원시적이지만 그곳만의 독특한 규칙이 있다고 들었어.
맞아. 그래서 늑대무리가 주정뱅이 협곡까지 와서 사람들을 습격했다는 게 너무 이상해.
늑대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너 혹시 울프 형제에 있는 남자애랑 아는 사이야?
아니, 몬드에 그런 사람도 있어?
에? 붉은색의 뜨거운 소녀는 엠버가 아닌 거야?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게 뭐야? 어쨌든 곧 주정뱅이 협곡으로 가서 조사해 볼 거야. 너희도 같이 가자. 저쪽이 뭔가 소란스러워.
늑대 무리는 아니야. 추추족의 화물차를 습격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이건 자주 있는 상황이지. 잡담은 그만하고 어서 도와주자.
고, 고마워. 별거 아니야.
늑대무리의 위세에 추추족까지 제멋대로 날뛰고 있어.
그래. 하지만 내가 볼 땐 추추족보다 늑대무리가 더 날뛰고 있는 것 같아. 그들은 오전에 샘물마을을 습격했어.
뭐? 마을을 습격했다고? 아주 미쳐 날뛰는구나.
그러게 말이야. 늑대무리로도 족한데 추추족까지 만날 줄이야.
그럼 어서 가보자. 아직 현장에 단서가 남아있을지도 몰라. 그럼 먼저 가볼게. 화물차는 문제없어 보이니 넌 피해가 얼마나 큰지 확인해봐.
아, 알겠어.
휴, 정말 처참하네. 일어서지도 못하는군.
네? 이 나쁜 놈들!
하지만 그는 다친 곳이 없는걸.
그래서 더 처참하지. 너무 놀라서 주저앉아 버렸어.
아, 저, 정말 처참하네요. 목격 정보가 필요한데 단서가 될 만한 게 있을까요?
네, 늑대를 본 건 이번이 처음이야. 너무 무서워.
뭐, 쓸만한 정보는 없는 것 같네요. 현장으로 가서 다시 한번 단서를 찾아보자.
이 발자국은... 발자국을 보면 늑대가 몇 마리인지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어. 한두 마리가 아니야. 게다가 크기는 한... 음... 아, 이 미터는 되는 것 같아. 늑대는 아주 신비로워. 그렇게 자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이건 늑대의 이빨이야. 달려들 때 닫힌 문에 부딪혔나 봐. 어쨌든 이번 습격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크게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이건 늑대의 털이야. 리월 사람들은 이걸로 붓을 만든다고 해. 털색이 책에서 본 몬드의 늑대와 좀 달라. 외지에서 온 늑대일 수도 있어.
늑대의 몸에는 여러 가지 털이 있어. 색이 다 다르다고.
하지만 이것 좀 봐봐.
이건 다른 털인데 뭔가 묻어있어.
음흠. 이건 고리고리 열매의 씨앗이야. 씨앗에 고리가 있어. 몬드에서는 울프 영지와 크라운 협곡 같은 곳에서만 자라.
그 말은 결국 울프 형제의 늑대무리라는 거네?
음, 여러 늑대 무리가 한 지역에서 영토 쟁탈을 하는 경우도 있어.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는데 이것도 중요한 단서가 될 거야. 조사하기 좀 더 수월해지겠어. 출발하기 전에 마을 주민들을 좀 위로해주고 올게.
조사하면서 뭐 좀 찾은 거 있어?
오, 일어났구나.
이제 괜찮아. 지옥에 다녀온 기분이야. 그래서 기사단의 조사 결과는 뭐야?
남겨진 털로 울프 영지에서 서식하는 늑대무리라는 것만 알아냈어요. 다른 건 딱히. 하지만 지금 바로 울프 영지에 가서 본격적으로 조사할 테니 걱정 마세요. 우리 기사단은 이런 위험한 일이 계속 생기는 걸 절대 보고만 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 그럼 한 발 늦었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야 낫지.
으이, 정말 무례한 사람이네.
우린 이제 우리가 할 일을 하러 갈 거야.
멍청한 짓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웃기는 건 우린 기사단과 달라. 원수는 반드시 갚는다고. 이만 가자.
정말 처참하네.
뭐가?
저들의 미래 말이야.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다혈질이야. 저들이 멍청한 짓을 못하게 해줘. 부탁하마.
걱정 마세요. 저 사람이 아무리 거슬려도 그게 저희 일인걸요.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그럼 빨리 울프 영지로 가보자.
누구야?
긴장할 필요 없어, 레이저. 우리야.
넌, 너도 기사단이야?
뭐? 둘이 진짜로 모르는 사이였어?
몰라. 빨갛긴 한데 그 애처럼 뜨겁진 않아.
아, 알겠다. 저번에 말한 늑대 소년이 얘구나?
맞아, 레이저라고 해.
나 좀 도와줘.
응?
설명할 시간 없어. 루피카들에게 흩어지라고 했어. 나쁜 사람들이 오고 있거든.
방금 그 녀석들을 말하는 거지?
알겠어. 하지만 그 전에 네게 물어볼 게 있어.
피 냄새가 나. 서둘러야 해.
설마 그 멍청이들이 늑대한테 당한 건 아니겠지? 혈흔이야.
사람이 아니라 늑대 것 같아. 루피카의 피야.
그래서 루피카가 대체 뭐야?
루피카는 운명의 가족이지. 늑대가 인간을 받아들이거나 인간이 늑대를 받아들이면 그들이 루피카야.
인간의 언어는 아닌 것 같아.
그렇다면 이상하네. 늑대가 언어를 사용할 줄 안다는 거야?
그가 정한 이름이야.
그가 누구야?
이 땅의 주인.
몬드의 주인은 바르바토스 아니야?
그건 나중에 얘기해. 단서를 또 발견한 것 같아. 날 따라와.
잠깐 기다려! 지금 네가 결백하다는 걸 증명할 기회를 주는 거라고!
어, 벌써 가버렸네.
그가 사람들에게 붙잡혔어.
너무하네.
나도 처참하다고 생각하지만 내 입장이...
마을을 습격한 건 우리가 아니야. 떠돌다 온 검은 늑대와 그 무리야. 그들은 영토를 원해서 그가 세운 규칙을 깼어.
그?
이 땅의 주인.
그 말은 아까 했잖아. 알아듣게 좀 설명해봐.
루피카를 깊은 곳에 둬야겠어. 나랑 같이 가자. 그가 모습을 나타내 너에게 답을 줄지도 몰라.
여긴...
이거 모으는 것 좀 도와줘.
이건 고리고리 열매 씨앗이잖아!
그걸 잘게 으깨서 감싸면 지혈할 수 있어.
맞아. 고리고리 열매 씨앗에 있는 액체는 마취와 지혈 효과가 있어. 라고 책에 쓰여 있었어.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
그건 나도 모르지.
마취와 지혈로 고통을 잊게 하고 갈고리로 씨앗을 퍼뜨려. 갈고리가 붙은 줄도 모른 채 우린 그 씨앗을 퍼뜨려주지. 보라색 선생님이 알려주셨어. 난 여기 남아 그를 돌볼게. 그리고 다른 붉은색 여자아이의 질문에도 대답해야 해.
음, 사람들이 돌아온다면 기사단 체면이 좀 살겠지. 하지만 네 늑대 친구들은 아직 혐의를 벗지 못했어. 여행자, 약초는 내게 부탁할게.
<laughs> 우리 왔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충분해.
방금 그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늑대 세계의 규칙은 정말 상상 이상이야.
다들 고마워.
쭉 둘러봤는데 다른 늑대는 없었어.
늑대는 보통 그렇지. 방금 잡은 놈은 좀 멍청한가 봐.
뭐, 뭐야?
결판을 내자.
늑대에 의해 길러졌다는 자가 바로 저 사람이야.
아, 너였구나. 늑대가 어떻게 이렇게 똑똑해졌나 했어. 네가 짐승 편에 서서 인간을 골탕 먹이던 놈이구나. 먹을 것만 주면 다 부모인가? 네가 뭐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 거냐?
그만하세요!
너희들 지금 레이저가 말을 잘 못한다고 괴롭히는 거지?
응? 기사단이 지금 저놈 편드는 거야?
마을을 공격한 건 우리가 아니야.
시끄럽군. 날 깨우다니. 폭풍에 공물을 바치기 위한 것도 아닌 것을. 내 일족을 해친 것도 모자라 사실을 왜곡하려 들다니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것이냐. 정말 간이 배 밖으로 나온 놈들이구나.
제발 노여움을 풀어줘.
됐다. 전에 이 녀석이 말했듯 밖에서 온 늑대무리가 이곳의 규칙을 어겼다. 놈들은 반드시 제재를 받게 될 것이다. 하지만 레이저, 넌 싸움에 끼면 안 돼. 이건 늑대들의 문제야. 넌 발톱과 이빨이 아닌 강철과 천둥 번개를 쓰잖아. 넌 인간이야.
난 저들과 달라. 난 인간이 아니라고.
넌 늑대가 아니야. 이건 늑대들의 일이야. 하지만 넌 레이저가 인간 중에서 사귄 루피카. 넌 고상하고 특별한 사람인 것 같구나. 강해지고 싶다면 언제든 내게 와서 시련을 청하거라. 할 말은 여기까지다. 인연이 있으면 또 보지. 레이저와 낯선 인간.
음, 레이저, 그런 표정 짓지 마. 맞다, 성에 가서 며칠 머물래?
맞아, 너 몬드성의 친구도 있잖아. 그 붉은색의 뜨거운 소녀.
지금 너한텐 야외의 행인들도 위험해. 난 네가 그들을 해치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
난 괜찮으니까 걱정 마. 난 도시에 속하지 않아. 여기에도 속하지 않지만. 고마워, 여행자, 페이몬, 그리고 또 다른 붉은색 소녀.
나랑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내 이름을 모른다고?
그럼 안녕.